이십 대 대선 후보 두 번째 법정 TV 토론에서 후보들은 정치개혁 등을 놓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이재명, 심상정, 안철수 후보는 분권형 개헌 필요성 등을 강조했습니다.
아마 당론으로 입법 제안을 하게 될 테니까 이 권력 분산형 새로운 정치체제는 기대하셔도 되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미래로 가기 위해서 지금 중요한 것은 승자독식 사회를 이끈 삼십오 년 양당체제 그리고 제왕적 대통령제를 바꾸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개헌 이전이라도 권력 분산을 위한 실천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의 청와대 정부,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비서관들이 우리나라를 전체를 운영하는 이런 기형적인 형태를 고쳐야 된다.
윤석열 후보는 선거를 앞두고 나오는 개헌 담론이 선거 이후까지 이어지지 못하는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국민들의 그 뜻이 어떤지를 살펴서 또 여러 전문가들, 의정 경험자들이 논의를 해야 되는데, 우리 송영길 민주당 대표가 지난번에도 일 차로 뭐 삼 선 이상 금지한다는 둥 이런 어떻게 보면 좀 정치쇼에 가까운 그런 그 제안을 했고, 민주당 내부에서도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정권 교체라고 하는 거대한 민심의 흐름을 정치 교체라고 하는 이런 프레임으로 치환하는 선거 전략으로 이것이 악용되지 않을까 참 우려가 되고요.
이날 토론에서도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는 대장동 문제 등에 대한 설전을 이어갔습니다. 한반도 평화정책 구상에 대해서도 두 후보는 온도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한반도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한다며 거칠게 대해서 전쟁 위험을 높여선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윤석열 후보는 평화는 힘에 의한 상대의 도발에 대한 억지력에서 나오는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뉴스토마토 조문식입니다.